안녕하세요. 영동상촌농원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십오일이에요. 오늘도 어, 금요일인데 오늘도 저는 혼자 리프트 타고 상단 사과를 수확하기 위해서 혼자 이제 왔어요. 그래 오늘 말씀드릴 거는 이제 좀 해걸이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제가 작년인가 재작년에 어, 이 나무 이제 영상을 찍으면서 한 나무에 세 콘디 반이 수확이 됐다고 그런 쇼츠를 올렸는데 많은 분들이 이제 보셨어요. 그런데 사과 착과 수도 중요하지만 착과가 많이 되고 소가면은 어, 그거는 잘못된 거죠. 그런데 이 나무 같은 경우는 지금 어, 십 킬로그램 기준으로 해서 거의 다 어, 삼십사 가 이상이에요. 어, 뭐 적은 사과가 거의 없고 거의 다 삼십사 가, 삼십이 가, 삼십 가 이렇게 이제, 어, 착과가 됐어요. 그래서 해년 이 나무는 해걸이를 안 하고 착과가 많이 이제 돼요. 그걸 알고 저도 처음에는 원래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착과를 많이 시키면은 이게 해걸이를 할 건지 한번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이 나무는 해년 제가 착과를 계속 많이 시켜봤어요. 그런데 결론은 이 나무는 해걸이를 안 한다는 사실이에요. 근데 해걸이를 안 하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이제 분석을 한번 해봤어요. 분석을 해보니까 어느 정도 그 답을 찾았는데 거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어, 해걸이를 이 나무는 안 하는 경우를 냉정하게 평가를 했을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수분 공급이에요. 수분 공급. 전체적으로 보면은 양분 공급인데 양분을 어, 부족하지 않게 공급해 주는 게 주 이제 해걸이를 안 하는 이유예요. 착과를 많이 시키면은 나무가 어느 정도 키울 수 있는 사과 양이 있어요. 다. 어, 그거는 뿌리하고 관련이 돼 있는데 뿌리에서 양분을 올리고 또 잎, 잎에서 광합성 작용을 해서 양분을 만들어 가지고 이제 과일을 키우고 내년을 위해서 또 꽃눈을 만드는 거잖아요. 그런데 양분이 부족했을 경우는 과일은 많이 달렸는데 착과 수는 많잖아요. 그러면 양분이 부족하게 되잖아. 그러면 그 많은 사과를 크게 키울 수가 없는 거예요. 첫째로. 그러다 보니까 가다 착과를 시키면은 무조건 소과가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나무 같은 경우는 거의 한 삼백 개 이상 착과가 됐는데도, 어, 이게 이제 십 년 <coughs> 아, 죄송합니다. 이게 십 년차 사과나무인데 미시마 무사고요. 삼백 개 이상이 착과를 시켰는데도 이 나무 같은 경우는 과일 크기가 소가가 없어요. 어, 다 커요. 그 원인을 분석해 보면은 첫 번째로 양분이 부족하지 않게 공급이 된다는 거예요. 그 양분 중에서도 제가 항상 강조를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양분 중에서도 수분이에요. 수분. 수분이 어, 나무가 필요할 때 언제든지 수분을 흡수할, 물을 흡수할 수 있게끔 그렇게 돼 있어요. 왜 그런가 하면 바로 옆이 배수로예요. 배수로. 그러니까 뿌리가 어, 배수로하고 한 일 점, 한 이 미터 정도 떨어져 있기 때문에 잔뿌리들이 배수로로 그쪽으로 이제 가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그쪽에서 수분이 공급이 돼요. 그러니까 나무들이 수분, 수분을 부족할 때 흡수하고 싶을 때는 언제든지 흡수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수분이 부족하지 않은 거고요. 어, 제일 중요한 거는 물이라고 그랬잖아요. 아무리 비료 성분을, 좋은 비료 성분을 많이 하고 그래도 수분이 부족하면은 아무 필요가 없어요. 양분을 흡수를 할 수가 없어요, 비료 성분은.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수분이에요. 수분이 부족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들이 어, 오월달 특히, 그러고 여름철 이럴 때 수분 공급을 비대기 때 잘 해줘야지 사과도 크고 해걸이도 안 하는 거예요. 그 해걸이를 안 하는 이유가 왜 양분이 부족하지 않으면은 과다 착과를 시켜도 어, 해걸이를 안 하는지, 그게 어, 사과를 키우면서도 양분이 부족하지 않으면은 그 다음에 오월달서부터 꽃눈을 만들기 시작하는데요. 이 꽃눈이 이제 과일을 키우다 보니까 영양분이 부족하게 되잖아. 그러면은 꽃눈이 튼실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 튼실하지 않게 되면은 그 다음에 해걸이를 하는 거예요. 이 꽃눈이 다 같은 꽃눈인 것 같지만 이게 가짜 꽃눈도 많이 있어요. 양분이 부족했을 경우 특히 늦게 꽃눈이 형성이 되고, 그랬을 경우는 이게 가짜 꽃눈이 돼서 꽃이 피지도 않는 경우도 있고, 만약에 피도 착과가 안 되고 어, 낙과가 되는 경우, 수정이 안 되는 경우 여러 가지가 있다 보니까 이게 어, 그 다음 해에는 백 퍼센트 해걸이를 하는 원인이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제가 오늘 하고 싶은 말은 어, 무조건 과다 착과를 시키면은 소가가 나오고 해걸이를 한다는 그 편견을 언제 좀, 어, 뒤집는 그런 말을 언제 좀 전하고 싶어서 그래요. 이런 사과는 전부 다 삼십 가 이상이 되는 거예요. 이십팔 가, 이십육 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그래요. 이게 보면은. 그래서, 어, 수분, 어, 사과 농사를 지으면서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제일 중요한 거는 <clears throat> 기본에 충실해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물론 방제 철저히 해서 잎을 갖다가 병들지 않게 그렇게 관리하는 게 첫 번째고, 물 공급을 어, 필-, 나무가 필요로 할 때 가뭄지지 않게, 가뭄이 지면은 과일도 안 크지만 또 생리장애를 해가지고 잎이 항한 낙엽이 된다든지, 나무가 튼실하지 않으면은 갈반병이 온다든지 그런 게 엽소 현상이 온다든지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건강하게 키운다는 뜻은 나무를 양분 공급을 균형 있게 잘 공급을 해주는 거예요. 거기서 제일 중요한 게 물이에요. 물, 수분. 수분이 부족하면 수분 스트레스로 인해서 모든 이제 생리장애가 일으키는 그 주 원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수분이 부족하지 않게, 그런다고 해서 또 수분을 가공급하면은 또 더 큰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장마철 같은 경우 이럴 때 비가 계속 온다든지 이러면은 뿌리, 잔뿌리들이 손상을 입어 가지고 엽소 현상이 난다든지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어, 배수가 잘 되는 토양, 모래, 모래 토양이 많은 그런 이제 땅에는 수분 공급을 뭐 오 일마다 해준다든지 이렇게 하고, 저같이 약간 점질토, 약간 토양이 배수가 잘 안 되는 그런 토양의 사과나무들은 이제 수분 공급을 너무 자주 해주면 안 되겠죠. 자주 해주면은 손상을 입기 때문에, 그래서 토양에 따라서 수, 고, 수분을 공급해주는 그 기간을 정해서 하셔야 돼요. 보통은 이제, 어, 수분이 부족하는 경우를 측정할 때 저희들이 한 십 센티미터 요 정도, 어, 땅을 이제 이래 파서 그 흙을 갖다가 손으로 이제 이렇게 져 가지고 그 딱 졌다가 놨을 때 흙이 그냥 모래같이 스르륵 풀리면서 땅으로 떨어지면은 그거는 수분이 엄청 부족한 거고, 어, 꽉 졌을 때 찰흙같이 그렇게 하나도 안 떨어지고 딱 너무 뭉치지면은 그거는 이제 수분이 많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항상 땅을 왔을 때, 아, 비가 한 일주일 이렇게 오 일 이렇게 안 오면은 한 번씩 이렇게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땅을, 토양을 파서 한번, 어, 그거를 한번 관찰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비가 온다든지 오 밀리미터가 온다든지 십 밀리미터가 온다든지 아니면 스프링클러로 물을 준다든지 이랬을 경우도 한 두 시간 스프링클러나 점적 관수를 주고 그러고 테스트를 해 봐는 게 제일 좋아요. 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를 땅을 부분 부분 파서 어, 아까 얘기한 것 같이 그래 수분이 적당하게 공급이 됐는지 안 됐는지 그거를 꼭 테스트를 어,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해걸이를 어, 해걸이가 안 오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는데, 꽃눈 관리를 잘해야 돼요. 꽃눈 관리라는 거는 수분이 부족하면 절대, 수분이나 양분이 부족하면 절대 꽃눈, 충실한 꽃눈이 생기지가 않아요. 그리고 좋은 사과를 만들기 위해서는 좋은 꽃눈을 만드는 게 첫 번째예요. 좋은 꽃눈이라는 거는 도톰하고 튼실해야 돼요. 그러면은 무조건 그 다음에 어, 대과, 중과 이상이 생기고, 어, 수세가 약해 가지고 꽃눈이 너무 많이 생겨 가지고 꽃이 많이 피면은 무조건 소과가 나오고, 그럴 경우는 정례부터 시작해서 빨리 어, 정례를 시작해 가지고 양분이 어, 허실되지 않게 그렇게 이제 정례를 하고 적과를 빨리 해주는 방법, 그런 거죠. 수세가 센 나무들은 빨리 할 필요가 없고 일부러 정례나 이런 거는 안 하고 적과도 조금 늦춰 가지고 수세를 잡는 방법도 있어요. 적과를 통해서 그런 방법을 어, 과다 이제 착과를 시키고 좀 많이 착과를 시키고 그래서 수세를 안정화시키고 그런 방법도 있어요. 예, 오늘은 제가 해걸이에 대해서 한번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조금이라도 참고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어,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